어려운 사주를 술술 쉽게 풀어드리는 사주상담가 김범준입니다. 오늘은 경금일간이 2021년 신축년을 만났을 때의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나큰 엄마의 품 같은 무토의 대지 위에 작은 생명 을목이 생장 자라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는 빛으로 에너지를 발산하는 태양, 병화가 을목에게 광합성 작용을 할 수 있도록 돕고 계수, 만물의 생명, 봄비가 내려 무럭무럭 을목을 자랄 수 있도록 생하여 오늘의 주인공 열매, 경금을 맺게 합니다. 경금이 신축을 본다는 것은 한겨울의 동토, 가장 추운 겨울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봄부터 충실하게 자기 본분을 다한 생명은 이제 열매가 되고 신금을 봐 두꺼운 껍질을 깨버리고 씨앗으로 변모하여 축토의 겨울 땅으로 내려앉아 인목의 봄을 숨죽여 기다립니다. 경금이 신금을 본 것은 당연히 올 것이 온 것입니다. 성장통이 큽니다. 나를 변화, 변태하여 발전하는 과정입니다. 결국 모든 생명이 추구하는 궁극의 목적인 씨앗을 이루는 자연의 순환작용에 순응하는 것입니다. 고서에서는 철추세옥, 쇠철, 망치질추, 부술쇠, 보석옥, 쇠, 철망치로 보석, 구슬을 망치질해 부순다 라는 뜻입니다. 소중한 것이 파괴되는 것을 나타내는 뜻으로 상황, 사물의 종결이나 파탄을 맞이하는 것, 일이 백지, 철회되는 것 등을 나타냅니다. 고서에서 말하는 경금이 신금을 만나면 벌어지는 일들은 모두 부정의 뜻이니 걱정스럽지만 세상 모든 만물은 음양이 존재하여 어두운 면의 뒷면은 밝은 부분이 항상 존재하니 분명 긍정이 있습니다. 경금이 신금을 만나면 육친으로는 겁재를 말합니다. 겁재는 내 재물인 돈, 여자를 빼앗고 내 관성, 직업, 사회적 쓰임이 흔들리게 하는 고약한 놈이 온 것입니다. 혹은 겁재는 나 스스로 자기 자신을 괴롭힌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경금에게 을목은 재성으로 양명지원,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적인 요소, 돈, 재물인데 신금, 칼, 가위, 침이 들어와 을목을 극해 잘라버려 경금에게 정재, 안정적인 재물활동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경금일간은 신금이 들어오는 시기인 2020년 11월부터 이상하게 마음이 복잡하고 뒤숭숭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화가 나고 짜증이 나기도 합니다. 이는 겁재가 을목을 극해 정재, 양명지원, 삶의 근원을 흔들기 때문에 생기는 심리입니다. 경금은 작은 곳을 집중해서 열을 가하는 정화를 만나 용처, 사회적 쓰임, 쓸 곳이 정해집니다. 병화는 큰 태양으로 온 세상에 빛을 발산하는 역할을 해 금속으로 해석한 경금에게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빛, 광선인 편관이 됩니다. 신금이 들어와 병화와 합을 해 편관의 작용력이 떨어져 오히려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병신합 수가 되니 문제가 발생합니다. 편관은 윗어른, 상사, 남편인데 수, 식상, 내 미친 부하직원, 자식이 되니 경금에게는 어처구니 없는 화가 나기도 한 불안한 심리를 설명합니다. 즉, 을목, 정재, 병화, 편관이 흔들리는 잘못된 선택을 하면 어려운 일이 발생한다는 암시를 줍니다. 2021년 신축년 양력 2월 3월에 직장 내 업무 문제가 발생합니다. 한편 사주 원국에 병화가 있다면 신금 겁재가 녹아버려 겁재로 인한 재물의 손실, 손괴를 어느 정도 막아주니 병화가 있으면 좋습니다. 원국에 화가 없다면 을목이 병화, 편관을 계속 자극해 여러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고 6월과 9월에 심리적으로 불안감을 조성하기도 합니다. 12운성으로 본 축토는 경금과 축토의 만남은 천을귀인이 들어온 것이고 묘지에 속하며 자신 스스로 임묘한 것입니다. 12운성의 묘는 말 그대로 죽음 뒤에 무덤에 묻히는 것을 말합니다. 특징적인 것은 갇히다, 저장하다입니다. 또 자발적, 고독에 들어서는 시기로 평상시와는 다르게 폭넓은 대인관계를 가진 사람도 속을 알 수 없게 조용해지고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하며 자발적 고독을 즐기기도 합니다. 경금 일간에게 천을귀인의 작용은 묘지의 환경에 맞는 업상 직업군, 학생에게 강한 귀인의 작용이 되어줍니다. 주변 사람과 접촉하지 않는 최소한의 작업 공간에서 활동하는 직업을 가진 종교 활인, 교육계, 축토의 필터, 업상, 연구개발 수사 분석, 애널리스트, 축토의 지장간 현침의 직업, 손기술의 IT, 기예, 예술, 작가, 글, 그림과 연관하는 직업이나 배우는 사람은 오히려 신금년에 피웅, 좋지 않은 일이 피해가고 좋은 상황으로 전도하게 됩니다. 신축은 위로는 날카로운 칼, 가위, 침이 오고 딱딱하고 무거운 금속, 경금이 얼음의 땅 위에 떨어지는 격이니 몸을 사려야 하는 시기입니다. 경금은 대단히 진취적인 사람입니다. 할 일을 해야 직성이 풀립니다. 성급하게 일을 진행하면 반드시 나 자신의 인묘, 상신, 몸이 상하고 을목, 돈이 잘려나가며 병화, 직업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활동이 많은 직업에 속한 광고, 영업, 무역, 서비스직은 신축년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3월과 9월에 문제가 옵니다. 실생활에 대입을 한다면 겁재의 등장에 경금은 불안한 심리와 외로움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그동안 알고 지내던 지인이 새롭게 보이고 갑자기 나타난 사람에게 의지하려는 심리가 생겨납니다. 나의 학벌, 스펙 등을 확인하지도 않고 내 마음을 의지하고 속마음을 이야기하고 상담합니다. 실제로 겁재의 행운에 노총각, 노처녀들은 결혼의 운기가 강하게 들어오는 해가 됩니다. 2021년 연애를 시작해 2022년 결혼을 하게 되는 확률이 강합니다. 2021년은 오래되고 식상한 것을 탈피하고자 합니다. 값나가는 패션, 자동차, 소품, 헤어스타일, 미용시술에 관심이 가고 생각보다 큰 돈이 나갑니다. 겁재는 타인과 비교해 내가 우위를 점하려고 하는 경쟁 심리를 자극하여 가장 쉽게 돈으로 나의 경쟁력을 강화합니다. 부동산, 인테리어도 마찬가지로 타인과 비교하는 심리가 생겨나 선택을 합니다. 축토가 오니 기토가 입묘합니다. 기토는 경금에게 정인입니다. 기토는 경금에게 유혹입니다. 기존에 없던 새로운 배움을 자극합니다. 그런데 신축년에 배우는 것은 흘려보내는 쓸데없는 공부입니다. 전문 자격증, 오랫동안 준비하는 공부가 아닙니다. 흘려보내는 취미, 유튜브로 배우는 공부 등 흥미 위주의 공부를 하고 유혹에 넘어가 돈과 시간을 씁니다. 정화가 입묘하니 사회적 쓰임이 약해집니다. 직장 내 정근, 출장, 발령이 생깁니다. 이로 인해 관성, 직업에 대한 심리가 약해져 새로운 것을 하고자 하는 심리가 자라납니다. 경금은 신축년에 씨앗을 남기기 위해 축토에 들어가 쉼을 가져야 하는 휴면기입니다. 그런데 신금이라는 겁재, 사기수가 들어오는 것입니다.
친구들, 동료들이 악마의 속삭임으로 달콤하게 꾀어내어 움직이게 합니다. 동업, 계약, 창업운이 타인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철추세옥, 잘못된 판단으로 직장을 나가고 경쟁심으로 부동산을 취득하며 쓸데없는 공부를 하고 중요한 것을 부셔버립니다. 떠나보내야 하는 축토의 해에 직장을 나가면 한동안 생활이 어렵고 내가 살던 곳을 떠나면 다시 돌아오기가 힘든 상황이 연출됩니다. 부셔버린 옥은 다시 붙일 수가 없습니다. 2021년 경금에게 신축년의 핵심은 자신이 토에 입묘하는 묘지에 놓인다는 것입니다. 겁재, 내 돈과 안정을 자극하는 시기에 수성하고 묘의 업상을 놓이고 공부하는 사람은 천을귀인의 도움으로 부동산의 매매, 변경, 취득은 매우 좋은 길성으로 2022년, 2023년 상당한 재적 보상을 해줍니다. 반면 묘의 업상이 되지 않은 사람은 인성, 기토의 입묘로 순간을 참지 못하고 바르고 안정된 생각에 착오가 생겨 여러가지 다사다난한 일들이 발생을 암시하니 음과 양의 장단을 모두 지닌 해가 됩니다.